안녕하십니까. 야샬롬. 오늘은 지난 할례에 대한 영상에 이어서 침례와 죄를 씻음 받는 것과 구원에 대해 야웨 아버지가 알려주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침례와 죄를 씻음 받는 것과 구원받는 것은 각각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에이디 이 세기에서 삼 세기 때 성경을 다시 수정하고 편집하고 번역하는 과정에서 침례와 죄를 씻음 받는 것과 구원을 하나의 연결고리로 만들게 됩니다. 그럼 고대 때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과 구원은 무엇이 달랐을까요? 침례는 육체가 영과 혼과 하나가 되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대에는 영, 혼, 육에 대한 개념이 지금과 많이 달랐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물은 신의 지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신의 도움으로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고 여겼습니다. 즉, 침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영과 혼이 빠져나가 다시 환생할 수 없다고 생각하였고, 영과 혼과 육이 하나로 다시 합쳐서 환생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고대 당시 모두가 침례를 받고 싶어 했습니다. 죄를 씻음 받는 것은 신에게 나아갈 때 거리낌이 없어야 하기에 거룩해졌다, 즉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구원은 신과 교통하고 신에 의한 계시나 능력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고대의 모든 사람은 신과의 소통, 신의 계시와 능력을 받고 싶어했기에 구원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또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에 대해 말하자면 이 또한 이교도에서 시작된 종교 의식이었고 추후 그리스도교에 차용되어 들어온 것입니다. 이미 고대 다른 종교에서 행해지던 종교 의식으로 고대 이집트, 고대 페르시아, 고대 인더스 문명에서 길게는 기원전 삼천 년경부터 혹은 기원전 천 년경부터 침례를 행했습니다. 이 문화권에서 볼 수 있는 침례와 죄를 씻음 받는 것에는 공통점이 있었는데 모두 종교적 정화 의식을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즉 정화된 거룩한 물을 통해 죄를 깨끗하게 씻고 자기들이 믿는 신 앞에 나아가기 위한 정결 의식이었고, 또 신과의 교통을 위한 신성한 의식이며 신을 대리하는 제사장들이 신전에 들어가기 전에 신을 영접하기 전 몸을 씻는 정화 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화 의식인 침례를 행하고 나면 죄를 씻음받고 거룩해졌다, 즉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특이하게도 고대 이집트에서는 위의 내용과 더불어 왕족이나 귀족들이 침례를 행함으로써 올바른 국가 운영과 올바른 재판을 하기 위해 치르는 의식이기도 하였습니다. 고대 히브리인들 또한 고대 메소포타미아 부족의 영향을 받았기에 기원전 이천 년경부터 침례를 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인들 또한 야훼를 엘로 잘못 인식하여 야훼 앞에 나아갈 때 정결 의식으로 침례를 하였고, 침례를 통해 죄 씻음의 개념, 즉 거룩해져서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개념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대 종교에서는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은 있었지만 이를 통한 구원에 대한 개념은 원래 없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이교도 문화를 차용하여 침례가 죄 씻음 받는 것과 구원을 받는 개념으로 하나가 되어 바뀌었을까요? 고대 로마가 통치하던 시대, 이때 히브리인들도 로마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로마에서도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의 개념은 있었는데 이를 통한 구원의 개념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로마에서는 미트라 신을 주신으로 하여 정말 많은 신들을 섬겼는데 다른 신들을 섬길 때는 행하지 않았지만 오직 미트라 신에게 나갈 때는 로마의 모든 왕족, 귀족, 신분이 높든 낮든 상관없이 물에 몸을 담갔다가 나오는 행위가 있었습니다. 기원전 일 세기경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과 구원의 개념을 하나로 묶게 됩니다. 그리하여 미트라 신과의 성스러운 교통의 이유도 있지만 물속에 들어감으로써 미트라 신이 나의 죄를 사해 주어 거룩해졌다는 죄 씻음 받는 것과 더불어 이 신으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는 개념까지 확립하게 됩니다. 번외로 로마 군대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면 승리의 상징으로서 또 수많은 자들을 죽인 죄를 씻음 받는다는 개념으로 물침례를 하는 관습 또한 있었는데 이것이 로마의 목욕탕이 발달하게 된 계기가 되었는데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로마의 지배를 받던 히브리인들도 점차 삶 속에 이런 고대 로마의 이교도 문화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고대 로마 당시 야웨 아버지가 준 율법만을 중요하게 여긴 히브리인들은 율법도 중요하지만 침례를 통해 죄 씻음 받는 것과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내용을 퍼뜨리기 시작하였고, 이런 내용이 추후 이 세기에서 삼 세기경 성경에도 추가되어 기록됩니다. 대표적인 성경 구절은 기존 성경 게바서, 즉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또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침례를 주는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침례를 전파하니라는 구절이 나오는 배경이 위의 내용과 같습니다. 실제로 요르단강에서 요한이 사람들에게 야훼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고 회개하라고 전한 것은 맞는데 침례를 준 것은 아닙니다. 그럼 메시아 엠마누야는 실제로 침례를 받았을까요? 기존 성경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메시아 엠마누야는 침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자매들도 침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원래 형제자매들이 처음 성경을 기록을 할 당시에는 이교도와 겹치는 행위, 예식, 기적들은 모두 기록하지 않고 오직 야웨 아버지가 엠마누야를 통해 죽은 자를 일으킨 사건만 기록되어 있고 나머지는 엠마누야가 야웨 아버지의 일, 즉 야웨 아버지의 사랑과 새 계명과 야웨 아버지의 왕국을 전하고 가르친 내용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언급했듯이 기원 후 이 세기에서 삼 세기에 편집되고 수정이 추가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더불어 성경에 손을 댈 때 구약 또한 야웨 아버지가 택한 민족, 야웨 아버지의 언약을 받은 민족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탈출 이집트 챕터에서 홍해를 건너는 것과 여호수아가 두 번째 세대의 민족을 데리고 요르단강을 건넌 것을 집어넣고 나서 이를 침례라는 내용을 상징적으로 넣어 신구약을 매칭시킨 것입니다.
그러면 왜 있지도 않은 사건을 기록하여 편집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메시야 엠마누야가 야웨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야웨 아버지가 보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메시야 엠마누야라는 것과 엠마누야가 야웨 아버지의 아들로서 야웨 아버지와 하나라는 증거, 그의 명확한 정체성과 그를 믿고 야웨 아버지의 자녀가 된 자들은 야웨 아버지가 택한 자들이라는 믿는 자들의 정통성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또 고대 이교도 신화나 전설에 보면 신의 아들은 침례를 받고 난 후 거룩해진 상태에서 인간들과 교류했다는 내용이 정설로 남아있는데, 이것을 성경 저자들이 참고하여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내용입니다. 둘째, 메시아 엠마누야가 야웨 아버지의 왕국과 또 야웨 아버지의 새 계명을 전하고 가르칠 때 야웨 아버지의 생각과 중심과 정신과 계획과 뜻, 즉 진리의 영, 성령이죠. 이 진리의 영에 의해 메시아 엠마누야가 야웨 아버지의 일을 하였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셋째, 야웨 아버지의 아들인 메시아 엠마누야는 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과는 다르게 바울과 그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은 침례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메시아 엠마누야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나서 침례를 받는 것이 죄를 씻음받는 죄사함의 회개이고 그것이 곧 구원의 시작으로 여겼기 때문에 침례는 신앙생활의 시작점으로 본 것입니다. 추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물로 받는 침례에 대한 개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메시아 엠마누야를 믿는 자들에게 야웨 아버지가 그의 영을 보내주어서 그의 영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언급합니다. 성령으로 침례를 준다고 많이 말하지요. 영, 혼, 육에 대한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바울은 메시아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과는 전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야웨 아버지가 그의 영을 주어 새로 태어나서 살아가는 부분을 추후 더 강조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형제들 만나 성령을 받았느냐 물었고 성령을 모른다고 하자 침례를 받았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요한의 침례를 받았다고 하였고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고 침례를 받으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라는 이 구절 다들 아시죠? 바울은 구원의 시작, 신앙의 시작은 물로 주는 침례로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고 살아갈 때는 반드시 진리의 영, 즉 성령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기 때문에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오늘은 침례와 죄 씻음 받는 것과 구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야웨 아버지와 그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 안에서 안식과 평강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